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양성 사십사 기 사출 어, 실습을 하는 장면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뭐 하고 있습니까? 예?
어, 지금 사출 단계 첫 번째를 맞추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뭐죠?
속도와 압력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궁극적인 목적이 뭐죠? 우리는 그 오늘 아, 글쎄, 계량량 찾기.
계량을 하기 위해서 계량이 얼만큼 되는지 예.
예.
그죠? 어, 계량량 찾기니까 그래요. 사출 압력하고 속도는 어느 정도로?
오십.
오십 퍼센트. 예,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기가 그러면은 백칠십오니까 오십 퍼센트를
그건 맘이지 뭐. 오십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오 정도 해도 되겠지. 그죠?
팔십 해도 되고.
음.
팔십 해도 됩니까, 그러면?
팔십이나 팔십오나 뭐. 어, 계량량 찾기를 하고 있는데 열심히들 다 하고 있네요. 장난치는 친구도 있고. 좀씨, 그거 장난치고 그러면 안 되지, 그거.
예, 안녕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아, 지금 한번 만져보고 있습니다.
아, 만져보는 게 아니라 계량량 찾기라는 걸 하고 있잖아. 그죠?
예, 계량하고 있습니다.
어, 교재에 보면서
예, 한번 카피하고 있습니다.
그냥 물어보지 말고, 물어보지 말고 한번 해보는 거야.
오.
그죠? 에, 그때 안 될 때 물어보는 거지. 이, 일단은 그냥 하는 거야.
맞죠.
그냥. 일단은 그냥 간다.
오, 냄새 난다, 냄새 난다.
어? 오, 오, purging.
오.
Purging. 뭐, 그, 꺼냈을 때 수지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얘 상태가 지금.
매끈.
상태가 지금
어, 어, 어때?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매끈하잖아.
예,
매끈, 공기방울이 없, 아니.
어, 공기방울 별로 없어 보여.
예,
네.
그럼, 게, 어우, 건조가 잘 된 것 같아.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예. 좋긴 뭐가 좋아.
<laughs> 공기방울 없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예? 어, 공기방울 소리 나는데?
어,
아우,
꺼적꺼적 소리 터지는데?
어, 터진다, 터진다. 배송이다, 배송. 건조 덜 됐다.
어,
이런 말 하면 좀 애-, 애매한데, 배놈이 아니라 너 개놈이다. <laughs> 여기는 잘 돼갑니까?
구십팔 퍼센트 될까요?
음, 구십오에서 구십팔 퍼센트 어, 잘했어요. 어, 요 정도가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요 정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 그러나 이게 약간의, 약간의 문제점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보압 전원 위치가 칠 밀리미터밖에 안 남았어. 칠에서 보압까지 넣어가지고 얘를 완성을 시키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 해요. 네. 근데, 어, 뭐, 어차피 작업을 해보면 알겠지만, 찾는 방법은 잘 찾았어요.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고, 뭐 방관하는 친구도 있고, 그죠? 도와주는 친구도 있고, 어, 각자 열심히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계량량 찾기라 그래서 사출 성형의 가장 기본이 되고 근간이 되는 계량량 찾기를 하고 있습니다.